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주말 리포트입니다. 원래 토요일 날 해야 되는데, 제가 어제 산행을 갔다가 좀 늦게 도착해 가지고 주말 리포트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현재 딱 12시네요. 12시인데 11월 1일, 예, 아니죠. 11월 2일이네요. 11월 2일 12시입니다. 11달 이제 시작이 됐네요. 이제 올해도 두 달 남았습니다. 두 달 남았는데, 두 달 남은 기간에도 골드 실버 시장은 상당히 스펙타클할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11월 달은 이제 FOMC 회의가 없기 때문에 뭐 큰 어떤 시장의 정책적인 변화는 없겠지만, 지금 가장 큰 이슈가 지금 현재 이제 뭐 미중 지금 무역 분쟁도 땜빵식으로 일단 덮었죠. 뭐 그냥 저는 덮었다라는 게 맞다 봅니다. 불편한 진실은 덮었다. 예. 그냥 우선 그 밑에서 어떤 내용이 되든 간에 서로 간에 이미 제가 예언했다시피 땜빵식으로 합의를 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바로 그냥 그렇게 하고 떠났죠. 그러니까 뭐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제 뭐 아이고 어메이징하다. 결과가 10점 만점에 12점 어메이징한 이 정상회담이었다. 그 6년 만에 했죠. 자, 뭐 어쨌든 지난 한 주, 그러니까 뭐 지난 한 주가 우리 한국에서는 뭐 어마어마한 한 주였다. 미중 정상이 우리 한국에서 만날 일이 거의 없잖아요. 예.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미중 정상에서 회담에서 지금 무역 분쟁을 어느 정도 이제 서로 정말 핵심적인 거는 다 제껴놓고 우선 급한 것만 뗀 방식으로 합의를 했죠. 그러면서 한국이 지금 APEC 기간에 뭐 어마어마한 성과를 낸 것 같습니다. 특히 뭐 저는 군사 쪽은 뭐 잘 보기는 봅니다. 체크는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국지전이나 이런 특히 G20 국가와 관련된 이런 군사 문제, 군사의 어떤 상황들을 보면 골드 실버 시장에 큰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그쪽 부분에도 굉장히 관심 많이 가지고 보는데, 우리가 지금 이 핵연료 잠수함, 핵무장이 아니죠. 이것을 이제 미국에서 승인을 했죠. 뭐 제가 볼 때는 이게 뭐 운영 능력이 있냐 없냐 이런 걸 떠나서 그 핵 잠수함을 보유한다라는 그 자체가 이 우리 한국의 어마어마한 국격의 그 상승이 아닐까. 지금 미국의 핵 잠수함 이 전체적인 기술은 다른 나라 영국에도 공유를 안 해준다 하잖아요. 그럼 우리 한국에 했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거다. 그렇게 보고, 뭐 물론 이제 얘기는 중국과 북한의 이제 그 이 감시 활동 뭐 이런 부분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이걸 그 핵 잠수함을 만들므로써 이제 우리가 노하우가 생기는 거죠. 그걸 가지고 또 핵 잠수함을 수출하는데 어마어마한 이 그런 시너지가 있을 수가 있죠. 또 우리 한국의 잠수함을 원래 저 독일에서, 서독에서 가서 배워가 온 거잖아요. 그때 뭐 120명인가 갔다고 그 이야기를 하던데, 그 자도 뭐 이런 것도 없기 때문에 핵심적인 기술을 안 가르쳐 준 거죠. 그걸 가지고 일하고 숙소에 들어와서 그리고 그리고 해가지고 만들어 보고 한국에 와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발전해서 만들어진 게 지금 오늘날 우리 조선 기술, 특히 잠수함 기술은 대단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경쟁력도 있고. 하여튼 그런 이 내용에서 봐보면 이번 이 APEC 기간에 우리 국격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마지막으로 이제 의외로 지금 중국 그 시진핑 주석하고의 어떤 내용이 상당히 이제 유서 뒤 이야기 봐보면 그 한한령이 거의 뭐 끝날 그런 조짐도 보이고, 그래서 처음 뭐 정상회담을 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격은 조금 더 올라갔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이번 주 이제 소위 이야기에서 지난주죠. 지난주에는 이제 거의 조정장, 하락도 박스권 밑으로도 빠지기도 했지만 조정장이었다. 월요일 날 시작하면서 하락을 했죠. 아, 이거 진짜 진짜 빠지는 것 아닌가 걱정을 했는데, 어쨌든 주중에서 뭐 전체적으로 바닥을, 그러니까 이 4,000불대의 이 부분, 4,000불 일종의 이제 4,000불 구역권이라고 이렇게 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에서 이제 바닥을 다지고 상승을 뭐 했지만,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급격한 뭐 이런 상승은 없다. 등락을 하면서 지금 움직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뭐 역시 시장이 그렇게 가고 있지 않습니까? 4시간 봉에서 일단은 쌍바닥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바닥은 충분히 다져진 걸로 보여지고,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떤 형태의 흐름이 갈지 이제 이 부분은 question mark죠. 그 내용에 대해서 조금 앞으로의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실버 역시도 지금 오히려 실버가 더 강세죠. 뭐 박스권을 이탈하기는 했지만 오히려 실버가 더 강세의 흐름을 이런 자리를 잡고 있죠. 앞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실버는 이제 전고점 49불 76센트 정도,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전고점으로 봐야 되겠죠. 여기가 이제 14년 전에 전고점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이제 그 밑에서 박스권 뭐 121선 밑에서 놀고 있기는 하지만 상승 흐름을 오히려 실버가 주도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이지고요. 지금 골드 같은 경우는 121선을 아직까지 붙지를 못했잖아요. 그런데 실버는 어떻습니까? 붙었어요. 예, 거의 가까이 붙어 있다. 그럼 결과적으로는 골드와 오히려 실버가 지금 강세의 흐름을 타고 있다. 물론 이제 실버가 강세라고 해서 골드가 강세는 되진 않습니다. 대신에 이제 골드가 강세로 흐르면 실버는 90%를 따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뭐 골드도 지금 현재 뭐 4시간 봉이지만 바닥은 충분히 다져진 것 같은데, 이건 결과적으로 매도 소화 물량, 수익 실현 소화 물량을 이렇게 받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불안불안하니까 던지고 던졌죠. 이 내용이 그런 거잖아요. 불안불안하니까 던지고 던진 건데, 지금 뭐 골드는 조금 더 앞전처럼 뭐 이런 현상은, 이런 상승은 없겠지만 조금 더 횡보를 할 가능성이 많다. 뭐 가장 큰 이제 뭐 이슈 중에 하나가 지금 현재 셧다운 문제인데, 사실 셧다운은 시장에 영향을 줄 만큼 다 줬어요. 예. 영향을 다 줬기 때문에 셧다운이 제가 볼 때는 뭐 그렇게 이 시장에 이제 큰 영향 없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단지 이제 셧다운이 끝나고 난 이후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이 4000불 박스권에서 상당히 등락이 좀 심할 겁니다. 예. 그런 형태로 아마 골드 시장은 당분간 조정장 가면서, 그렇지만 흐름상으로는 전체적으로 상승 흐름을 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저는 제가 보는 시간 그렇습니다. 요즘 오늘 이제 저번 주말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골드 시장이 지금 이제 왜 제가 중요하다라고 보냐면, 강세다라고 보냐면은, 이게 지금 1시간 봉입니다. 달러 1시간인데 봐보세요. 달러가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어요. 예. 자, 주중에는 뭐 거의 80, 98.65, 98도 굉장히 많이 높아진 거죠, 사실. 그런데 지금 금요일 날 마지막 장이 99.63이에요. 이 정도 상승이면 골드는 사실 빠져야 되거든요. 하락을 해야 되는 그림인데, 지금 골드가 하락을 안 하고 조정을 딱 지고 가면서 지금 이제 박스에서 버티고 있잖아요. 이거는 오히려 달러 강세보다 골드가 더 지금 이제 방어력이 좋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환율은 등락이 좀 심하죠. 뭐 크게 올랐다가 이제 1시간 봉으로 보면 조금 더 틀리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환율도 지금 빠지고 있고, 뭐 한미 협상 이후에 이제 큰 폭으로 빠졌다가 또 올라오긴 하지만, 환율도 이제는 달러 이 인덱스와의 이 김치 프레임이 어느 정도는 지금 갭을 줄이고 있는 이런 부분이고, 당분간은 뭐 1420원대에 진행될 가능성이, 1420원대에 흐름이 계속 갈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뭐 실버는 다른 얘기는 제가 별로 할 부분이 없습니다. 왜? 지금 이 정도면 상당히 실버가 선방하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실버는 3일장 기준으로 보더라도, 자, 골드는 어쨌든 박스권 상단에 진행되고 있는 거는 맞는 얘기고, 오히려 실버는 3일장에서 목요일날, 금요일날 역시 상승세를, 목요일날 상승세를 그대로 실버가 금요일도 유지를 했다라는 거죠. 뭐 이런 부분에서 보면 오히려 골드보다 실버가 좀 강하다, 강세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뭐 어떤 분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 매수 기회 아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매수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될 수도 있는데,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강세라는 것이 이런 급격한 이런 강세는 이제 없다는 거죠. 예, 그만큼 지금 이제 물량이 많이 소화됐고, 그 다음에 ETF 자금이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예, 뭐 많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냥 ETF 자금은 이슈에서 어떻게 봐보면 그 흐름을 탄다고 봐야 되는데, ETF 자금이 충분히 실려 있고 이슈가 무역 분쟁이라든지 지역 분쟁이라든지 미국의 셧다운이라든지 이런 이 이슈가 있으면서 이 흐름이 탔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흐름이 타니까 계속 ETF 물량이 계속 들어온 거죠. 예. ETF 물량도 역시 수요 물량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흐름에 의해서 지금 골드 실버가 이렇게 상승했다고 봐야 되는데, 지금은 골드 ETF 물량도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중앙은행의 골드 구매는 거의 뭐 지금 별 그 변화 없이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앞전처럼 이런 급급한 상승은 없다. 예. 이번에 김치 프로인도 많이 빠졌고, 물론 이제 지금 흐름상에 봐보면 뭐 바닥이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그렇게 볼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건 지금 이제 오히려 현재도 이렇게 4,000불대에서 이 방어를 잘 하고 있고 움직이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앞으로의 이 그 흐름 방향은 지금 이런 모습이 지금 보이잖아요. 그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고 올라칠 수도 있고, 요런 어떤 형태가 조정을 받으면서 이런 형태를 간단 말입니다. 근데 잘못 들어갔다가 어떤 특별한 변수가 있어 가지고 만약에 쭉 빠진다, 어디까지 3,000 한 500, 600불까지 빠진다, 이렇게 돼버리면 이게 왕창 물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앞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차트적으로 볼 때에 이런 자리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정하고 난 이후에 이 박스권을 벗어날 때에, 예. 내지는 벗어나서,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박스권을 뚫었다가 빠지잖아요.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고 난 이후에 흐름이 이제 이런 그 박스권을 완전히 돌파를 한번 할 때가 있을 겁니다. 돌파를 하고 재정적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안전하게 지금 바닥에서 완전히 다져졌다라고 봤을 때 반등이 일어나고 한번 이런 식으로 나갈 거예요. 그리고 한번 쭉 올라갔다가 여기서 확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 확 떨어졌을 때 이때에 매도를 하는 것이 좋다. 예. 떨어졌다가 반등을 이렇게 칠 때에, 예.
그래서 지금은 성급하게 지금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어떤 변수가 지금 나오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셧다운 뭐 그 부분이 이제 어떻게 정리가 될 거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매수는 지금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하시기를 바라고요. <clears throat> 앞전 내가 여기에 매수를 못하면, 내가 이 기회가 없는 것 아니냐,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뭔 얘기냐면 앞전처럼 이러한 상승이면 뭐 매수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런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출렁거릴 때의 매수 기회는 얼마든지 있으니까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셧다운 이후, 셧다운이 지금 현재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까? 이미 셧다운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4,000불 위에 상승을 할 때에 여기 이 구간에서 4,000불이 소화가 됐어요. 셧다운이 여기에 영향을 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게 이제 이미 시간이 거의 한 달 가까이 됐잖아요. 한 달 넘었죠. 이제 10월 1일부터니까 오늘 10월 11월 2일이니까 여기까지 오는 과정에 영향을 줄 건 다 줬어요. 예. 그 다음에 지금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셧다운의 그런 효과가 많이 감소됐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부터 11월 달부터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셧다운 이후에 지금 어떤 내용으로 가느냐, 어떤 상황으로 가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아까 말씀드린 셧다운으로 충분히 4,000불 대 영향 받았고, 셧다운 여기서 만약에 해소가 됐다면 이 하락하는 데도 영향을 굉장히 많이 줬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수익 실현 물량으로 이미 셧다운 상태에서 셧다운이 이 원인으로 그러니까 상승분은 다 뱉어냈어요. 그리고 지금 셧다운 때문에 골드 실버가 상승하고 하락할 원인이 하나도 없어요. 그건 뭐냐? 앞전에도 제가 비슷한 말씀을 드렸는데, 처음에 금리 인하를 할 때, 처음 금리를 할 때 엄청나게 시장에 영향을 줍니다. 두 번째 금리 인하를 했을 때도 막 거기에 절반 정도 영향을 주는데, 이번에 어떻습니까? 두 번째 금리 인하를 했는데도 시장은 오히려 하락을 했습니다. 물론 파월 연준 의장이 12월 달에 금리 인하를 안 할 수도 있다, 그 발언 때문이었지만, 두 번째 금리 인하가 주는 시장 영향은 굉장히 미미하고요. 세 번째 또 금리 인하를 했을 때 주는 이 영향력은 더 미미해집니다. 그럼 네 번, 다섯 번 이래 가버리면 금리 인하 했어? 이런 어떤 흐름으로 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의 부분, 어떤 부분 이제 뭐 금리 인하 영향을 안 줘요 이러는데 영향을 안 주진 않습니다. 대신에 이제 기본 베이스 바닥에서의 이제 흐름, 예를 들어서 QE를 이제 사람들이 많이 이 질문도 하고 거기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 QE는 그러니까 자금을 풀어서 경기 진작을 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럼 왜 그러면 내년쯤에 그런 예상이 되느냐? 예를 들어서 셧다운이 끝나고 난 이후에 이제 전반적인 경제 지표가 발표가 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파월 연준 의장이 어쨌든 내년 5월 달까지의 임기가 5월 달에 종료가 되면 그때까지는 금리는 파월 연준 의장의 그런 이 관리 시스템으로 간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이제 지금 경기 지표 셧다운이 끝나고 나서 경기 지표가 나오기 시작하면 지금 이미 경고를 하고 있죠. 노동시장이 지금 현재 지금 계속 안 좋아지고 있다. 그 약간의 위험 이 선에 들어왔다. 그래서 10월 9월달 금리 인하는 그 선제적 조건에서 인하를 했다. 10월 달도 뭐 9월 달과 큰 변화는 없이 0.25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지표 뚜껑을 딱 열었는데 노동시장이 저체악으로 갔다. 또 뭐 소비시장이 완전히 얼어붙었다. 10월 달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막 어마어마하게 올랐다. 특히 PCE 소비자 물가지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직접적으로 금리 정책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아무리 노동시장의 기준을 해서 금리 정책을 끌고 간다 하더라도 지금 PCE 물가지수 그 부분을 무시할 수 없다. 연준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 중에 하나가 PCE 물가지수이기 때문에, 근데 10월 달에 지금 PCE 물가지수가 지금 뭐 이 소비자 물가가 굉장히 높게 지금 뭐 피부적으로 물가가 많이 올랐다, 이렇게 미국에 직접 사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래요. 그런 어떤 상황에서 PCE 물가가 높게 나왔다. 그렇게 되면 뭐 금리라든지 뭐 여러 가지 문제가, 금리 인하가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되면 이 지금 small stagflation도 가능하다, 올 수도 있다, 이런 거죠. 그랬을 때에 QE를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릴 때도 이 QE는 일정한 지정되어 있는 일정이 아니라 QT가 끝나고 난 이후에 일정 부분의 어떤 시장 반응과 그 다음에 경기 지표가 이렇게 다 나왔을 때에 뭐 특히 소비시장 같은 경우가 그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지금 미국의 제조 PMI보다 서비스 PMI를 더 중요하게 보는 이유가 서비스 PMI가 GDP에 영향을 주는 게 더 크거든요. 미국은 서비스 산업이 굉장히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제조 PMI보다 서비스 PMI가 더 중요하다. 그래서 서비스 PMI가 어떻게 나오냐 이런 부분, 뭐 그런 어떤 내용들이 이제 셧다운 끝나고 나서 정상적으로 이렇게 발표가 됐을 때에 그때에 이제 시장이 엄청나게 출렁거림이 올 가능성이 많다. 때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골드가 쩝쩝 안 하는데 또 나오네. 자, 이 조정을 하다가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빠질 수가 있어요. 예. 그런 어떤 시장이 지표가 발표될 때마다 굉장히 많이 출렁거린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거 매수는 전략적으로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여튼 뭐 그 셧다운에 관련된 부분은 아직까지 셧다운이 마무리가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에 무슨 내용이 좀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번에 젠슨 황 들어와 가지고 우리 한국에 GPU를 26만 장을 한국에 공급한다라고 발표를 했죠. 사실은 이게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 너무 긍정적으로만 물론 AI 부분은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인데 이 부분이 엔비디아의 입장에서 봐보면 사실 이게 26만 장이 어떻게 보면 중국으로 가야 될 물량이에요. 예. 그러면 이게 26만 장이 뭐 어마 14조 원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중국에서 이 GPU를 수입 금지를 시켜버렸잖아요. 예. 그러면서 그 물량이 갈 데가 없어져 버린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우리 한국에 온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삼성한테는 엄청난 호재가 된 거죠. 기회가 된 건데, 삼성뿐만 아니라 뭐 이제 그 기본 베이스가 삼성인데, 사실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 이 그래픽 카드가 정말 한국 아니었으면 그래픽 카드가 이렇게 발전 안 했을 거예요. 그 뭐 연설에서도 얘기했지만 이 그래픽 카드가 이제 결과적으로 폭발을 하고 막 한 게 이 게임이거든요. 온라인 게임인데 이 옛날에 이제 그 젠슨 황이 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용산 전자상가에 그래픽 카드 팔러 다녔다고. 그때 엄청나게 이제 막 컴퓨터 성능이 그래픽 카드 때문에 엄청나게 발전하고 뭐 그런 내용이 있었죠. 그게 이제 한국의 PC방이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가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그게 그런 계기였다. 그래서 한국은 정말 뭐 엔비디아가 잊을 수 없는 그런 나라다. 특히 그때 이제 그 모든 부품, 부소 뭐 이런 부품들을 삼성 램을 기반으로 해서 했었다. 뭐 이런 내용이 이제 어제 많이 나왔죠. 그래서 오히려 이제 GPU 시장도 우리 한국이 상당히 영향력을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좀 좋은 일이죠. 예. 하여튼 뭐 중국이 이 지금 미국과의 땜빵식으로 이 내용을 덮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게 중국 젠슨황 입장에서 보면 중국 물량 정도가 남는 거죠. 예. 이것도 이제 지금 제가 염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미중 무역 분쟁이 땜빵 형태로 합의를 했지만 이 합의한 내용이 실행 단계에 들어가면 이게 삐그덕거리고 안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올 초입니까? 뭐 이때도 이 그래픽 카드 AI가 워낙 많이 치고 나는 그 그래픽 카드를 이 수출 통제를 시켜버렸죠. 예. 수출 통제를 시켜버렸는데 중국이 그걸 그 중국에 있는 기술을 가지고 그래픽 카드를 만들어서 딥시크라는 중국 AI를 만들어 내버린 거잖아요. 뭔 얘기냐면 이 우리 한국이 반도체에 들어가는 이런 그 이 부수적인 뭐 원료 이런 걸 일본에서 차단을 시켰잖아요. 예. 수출 차단시켜. 그게 한국에서 다 개발해 버린 거 아니에요. 똑같은 현상이 중국에서 일어나 버렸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중국에서 아, 그래픽 카드 수입하지 마라. 그러니까 딱 정리를 해보니까 이제는 이제 도노프 형님, 아, 이 그래픽 카드 성능이 좋고 뭐 그 발등에 지발이 지발등 찍혀버린 거죠. 그러면서 지금 아, 우리 그래픽 카드 필요 없어, 없어도 돼. 그러면서 희토를 가지고 딱 잠가버린 거 아닙니까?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우선 땜빵이 만들어진 거고, 중국이 그래픽 카드 필요 없다라고 이 막아버리니까 이제 중국으로 들어간 물량이 엔비디아에서도 뭐 머리 아프잖아요. 그러면서 대체지로 이제 한국을 찾은 거죠. 오히려 또 한국에서는 5만 장을 이 확보하기도 어렵다라고 그렇게 예측했는데 26만 장을 확보를 했으니까 뭐 어마어마한 내용이다. 그 다음 정부에서 이렇게 AI에 투자하는 나라가 없다. 한국이 어쨌든 5만 장의 그래픽카드를 투자를 해가지고 뭐 정부기관, 산업체 이렇게 다 지급을 하게 되는데 지금 이제 뭐 26만 장, 물론 정부 5만 장 플러스죠. 뭐 그 해서 26만 장인데 하여튼 우리 한국이 그래픽 카드를 확보를 함으로 해서 정말 AI 산업이 크게 발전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뭐 그런 여러 가지 내용들이 이번 주에 스펙타클하게 있었고, 자, 다음 주 이제 뭐 이번 주가 되겠죠. 돌아오는 이번 주, 다음 주가 정말 어떤 이제 셧다운 내용, 뭐 가장 지금 이제 발등의 불은 대체적으로 다 꺼졌는데 셧다운이 어떻게 되느냐. 예. 지금까지는 뭐 사실 그 에이펙이라든지 뭐 미중 정상회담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부분에 언론이 집중돼 있었고, 이제 에이펙도 끝났고 미중 정상도 끝났고 다 끝났기 때문에, 물론 뭐 한국 언론도 언론이지만 미국 언론이 이제 어떤 부분으로 포커스를 맞추느냐, 뭐 여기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시장은 실시간 정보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언론이 어떤 부분을 지금 다루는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다음 주는 셧다운 문제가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뭐 골드 시장은 계속 뭐 당분간은 이렇게 조정장 갈 가능성이 많다. 셧다운이 끝나고 난 이후에 이제 일종의 깜깜이가 그 벗어나는 터널을 빠져나고 난 이후에 이제 어떤 내용으로 갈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주도 긴장 늦추지 마시고 뉴스 잘 체크하시면서 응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2025년 11월 2일 주말 리포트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토요일 날 꼭 주말 리포트를 하겠습니다. 예. 어제 제가 산행을 조금 무리하게 해가지고 늦게도 왔고 도저히 피곤해서 분석할 타이밍이 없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11월 한 달도 모두 열심히 하셔가지고 성투하는 한 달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주말 리포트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